부모여, 자식의 운이 막혔다면 이 한 가지를 반드시 점검하여라. 너 또 그 모양이냐? 내가 널 위해 얼마나 참았는데. 그 말들이 자식의 운을 막고 있었다면 그대는 믿을 수 있겠습니까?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부모의 입은 자식의 흙이요. 그 말은 씨앗이 되어 그 아이 평생을 좌우하느니라. 무심한 말버릇이 자식의 내면을 짓누르고 실패를 두려워하게 만들고 자신을 미워하게 합니다. 실망했다. 넌 안 돼. 이런 말이 자식의 운의 물꼬를 끊습니다. 그러나 말은 언제든 새로 심을 수 있습니다. 괜찮아. 넌 너여서 충분해. 실패해도 너는 여전히 내 자식이니 복된 존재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말을 바꾸면 그 말이 운이 되어 그대 자식 곁에 머무느니라.